안녕하세요. 오늘의 할 탈출맵은 거짓말쟁이 할머니 탈출맵입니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주의사항. 프롤로. 저 지금 책 스크립트 안에서 책을 그냥 넣어둘게요. 이해해주세요. <clears throat> 상자를 열어보시기 전에 책 스크립트 게시판에서 다운해주세요. 죄송해요, 못하고요. 책 스크립트가 두 개 게시판으로 보이실 겁니다. 제목 다시 책 스크립트 라고 되어 있는 걸로 다운받아주세요. 같은 책에 두 개를 넣으면 섞이기 때문에 따로 넣었습니다. 일단은 잤다가 일어날게요. 자, 됐습니다. 음? 이런 건 대부분 캐야지. 막자. 못 들어오게 하면. 상자. 자, 책 같은 건 이제 전 지금 못 사용하기 때문에 그냥 출발하겠습니다. 가면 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이거 앞에 점프맵이 있어. 헐. 크리에이티브가 되네요. 날 수가 있어요. 하지만 전 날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자, 상자 책들은 필요 없을 것 같고요. 핫! 어우, 역시 나는 두 칸 점프를 진짜. 아! 안녕하세요. 아씨, 캐자경. 아, 진짜 내가 용암에 빠져서 죽었어. 아, 지금이 밤이었어야 되는데. 괜히 점프했어. 방금 내가 creeper를 본 것 같거든요. 그냥 이렇게 날아갈게요.
아, 이거 진짜 이렇게 점프를 해야 되니. 아, 모바일 점프가 진짜 어려워요. 어린이? 여기니? 여기 얼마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끝없어. 두 칸 점프가. 아우! 아싸. 원래 이거 데미지 달게 하셨나요? 반칸? 아, 진짜 이거. 아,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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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사망. 아, 그냥 밤에 설정할 걸 그랬다. 아싸. 아, 진짜 이거 점프맵 진짜 짜증난다. 잠깐만. 이렇게 가야겠다. 방금 날 수 있는 능력이 생겼다. 뭐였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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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방금 나한테 날 수 있는, 내가 방금 날았었다. 잠깐만. 나 죽으면 돼? 뭐야? 그냥 이렇게 갈게요. 스킵, 스킵. 여기서부터 어려우니까 전 여기서부터 어렵습니다. 뚜가뚜가 여기에 멈춰. 잠깐, 잠깐, 물러 물러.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거 진짜, 아, 제가 이거를 하나, 셋, 넷, 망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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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할. 아, 진짜 이거 뭐니. 너무 어려워요 이거 하드 난이도가. 난이도 하드.
여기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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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앗! 하나 둘 들어오면 이렇게 이렇게
지금이 아인슈타인 우유가 필요할 때.
아인슈타인.
천연 DHA 우유 아인슈타인.
잠깐만. 어허, 나 안 돼. 솔직히 여러분 이건 진짜 스킵할게요. 아, 제발. 야, 솔직히 스킵해야 돼요, 이거 진짜.
냄새의 원인은 세균, 페브리즈, 박테성점 세균까지 99.9% 항균.
여기를 보면 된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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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부셔 이런. 아, 왜 점점 올라가. 자, 팀이 시작되었다. 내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것인가. 아, 너 왜 이러니? 방송하는데 너까지 말썽 부리니? 개미를. 어? 아이씨, 소리 봐. Good. 아, 진짜 이거 뭐니? 아, 탈출맵 중에서 내가 어려운 걸 선택했나봐요. 제가 어려운 걸 선택했어요. 아싸. 망했네요. 제가 목소리가 너무 작죠? 크게 할게요, 좀 목소리 좀. 아니, 이거 두 칸 점프가 이거 잘 안 돼요, 저한텐. 이게 달리기 기능이 있으면 좋을 텐데 안타깝게도 없다는 사실. 아, 진짜 빡쳐, 빡쳐, 빡쳐. 아, 나 알아야겠어, 진짜 빡쳐. 이래갖고 왜 나는 기능을 여기다 넣으셨군요. 이 제작자분이. 왜 제작자 이름을 안 써놓은 거니? 빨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진짜. 야! 야! 뭐 하는 거야?
망했어. 신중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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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진짜 나 빡쳤다, 지금. 빡쳤다, 지금. 밤 되면 진짜 세이브했을 텐데. 빡쳤다, 나 지금. 와, 나 빡쳤다. 밤에 볼 수 있는 곳이 어디 있을까?
향으로만 덮지 않고 진짜 냄새를
자, 시야. 어? 저녁 된다. 어, 저녁. 나이 나 저녁. 아, 대자고 비야 비야 디. 뭐야. 나는 여기서 누웠다 일어나면 세이브 되는 거야. 죽어서
우스터 피부의 광고 부착에도 선발에서
된다. 아.
아침까지 안심 우스터.
하나. 아, 이거 두 칸 점프가 안 되네. 우리 침대 떼가자. 여기엔 규칙이 안 써 있었어. 블럭을 함부로 파괴하지 마세요. 왠지 불길하다. 세이브하자. 불길했어. 여기도 세이브. 아니, 일어나! 어, 뭐야. 뭐야. 됐지? 세이브 된 거지? 얘들아. 올 줄 알았잖아, 얘들아. 화염에 망했어. 저 스폰 오류. 저기요? 저기요, 저 스폰 오류 됐어요. 제작자님, 저 스폰이 오류됐다고. 저 이거 스킵할게요. 제작자님, 제가 어디서 죽었냐면요. 아, 여기서 죽었어. 누웠다 일어난 거니? 일어난 거지? 누웠다 일어난 거지?
금전들은 보철치료 보장.
아따 자꾸 삐야 삐야 디따 자꾸 삐야 삐야 하나 나. 아, 잘못 썼죠. 뻔. 자. 어? 아, 누웠다 일어나고. 이제 이딴 거 필요 없어.
스케일링 10,000원, 정기검진 3,500원은 매년 한 번씩, 매복된 발치는 21,000원, 아말감 7,500원, 레진 5만원, 파노라마 6,500원, 단순 발치 7,000원을 가입 후
왜 석탄? 왜 아이씨, 빡쳐 이거. 여기 세이브. 여기 자갈로 되어 있지? 내 생각엔 여기 없었던 것 같은데.
여기에 만기 시 보험금도 50만 원을
아, 진짜 이거 뭐냐 하면서. 다 해야겠다. 다른 거 있을지도 모르니까 찾아보자. 없겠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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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없어, 없어. 됐어.
중도 해지 시 해지 환급금은 이미 납입한 보험료보다 적거나 없을 수 있으며 만기 시에는 일부 환불이 가능합니다.
뭔가가 어두워.
상해에 대한 보장은 첫날부터 시작됩니다.
나 밝기 쳐들었지?
보험증권은 받은 날로부터 15일, 청약한 날로부터 30일 이내 청약 철회 가능하며 청약 민옥주 및 약관과 계약자 보관용 청약서 미수금, 약관의 주민등록 계약일로부터 3개월 이내에 일보증 해지가 가능합니다.
뭐냐? 아, 그리고 사실 제가 서바이벌로 막 돌 캐고 그랬어요. 걸린 시간 약 3시간? 뭐냐, 내가 죽은 거 엄청 많아. 크리에이티브는 상자를 못 열었어요. 어쨌든 플레이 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무당 운전보험
올빈역 새해 복 많이? 아, 엔드.
발생하는 수많은 사고.
네.
꼭 필요합니다. 교통사고 전지연금 한도 실손보상.
끝났네요. 네. 다른 탈출맵도 준비해볼게요.
실손보상.